아니, 그냥 저 사람은 안 이겨도 되니까.
딸깍.
신기한데.
아니 이십 번데 이십 번 차이는 나, 나도 못해.
수정아 말 조심해. 이제 그러다가 너 혹시라도 이겨버리면은
따버리는 순간 그냥 이세의 병신 허접 쓰레기 그냥 어? 개똥선 어? 저부샘장 이러면서 이제 돼버리는 거거든요.
아니 너무 네. 나를 올려치기 하는데
겸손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 수 있어요.
왜 버서커를 키워가지고.
왜 하늘은 아. 나를 낳고 새우님을 낳고 버서커를 낳았는가.
일단 새우님이 키우는 거 키우면 안 돼요.
내가 키우는 걸 새우님이 키운 거지.
아 그래요?
그럼 니 비켜줘야지.
니 비켜줘야죠.
요즘 왕의 앞에 서지 말라는 말 못 들었음?
터치님이 내가 억까 당하잖아.
태어났는데
터치님 어디 갔어?
줘야지.
괜찮아 수정아, 너가 이제 앞으로 또 워로드 키워가지고 터치민이 이기면 돼.
개소리.
<laughs> 좆됐다. 새우님 제발 건슬링어는 건들지 마세요.
리퍼도 절대 하지 마.
제발 절대 건슬링어 하지 마.
절대 건슬링어를
해선 안 돼.
아니 왜 내가 하면 너프 당해 뭐?
아니 아니 이제 건슬 들고 따이 당하는 순간 이제 저는 이제
마제스티 집행관.
딸깍
증명하지 못하는 저주에 걸리는 거거든요. 이제 그냥 그거지, 그 간판 깨기. <laughs> 도장은 도장 빼기 그냥 씨발.
이제 어, 새우님이 어 재밌어 보이네 하고 시작한 일이 누군가에게는 그...
누군가는 이 년 동안 담은 노하우인데 그게 그냥 순식간에 그냥 파괴당한다고.
그냥 그게 순식간에 딸깍하면 따 돼버리니까 얼마나 상심이 크겠어.
아니 근데 현실적으로 내가 이렇게 다시 어떻게 이기냐니까?
응.
새우님은 몰라요.
뭘 몰라요?
그 두려움을 몰라요.
아니, 이 압박감을 알 수가 있을 리가 없지.
그러니까 다 가진 사람은 모르지. 없는 사람은.
사냥하는 자는 쫓기는 자의 그 두려움을 모른다니까요.
이거 다 해주거든.
음.
어, 아이고 이렇게 빠지면 또 세훈이한테 딜밀린다고.
아이고 난 이제 모르겠다.
오태시, 아, 이세인님 그 본인만의 게임을 하세요 그냥.
맞아요.
딜에 신경 쓸 필요 없어요.
맞아.
천재지변을 어떻게 피하려고 하세요? 그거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미 트럭에 치인 거야.
음, 그냥 같이 키운 그 순간부터 예정된 운명.
나만의 버서커였는데.
뭐야, 이세인님 그 투사 딱 뜬다고 그 누구도 뭐라 하지 않아요. 왜? 어, 피할 수 없는 거니까.
거의 테란다는 약속 지켜라.
두근두근.
남자가 한 입으로 두 번 하진 않겠지.
아,
잠시 위장 로고 좀 깔, 깔게요.
위장.
세로님.
왜요?
세훈이 죽이세요.
어떻게 지킬 내 파티도 아니고. 나, 내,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진짜.
네, 그냥
평소대로만 해, 평소대로만.
평소대로만.
옛날에 그 발탄이 블래스터한테 뇌물 주는 잘 생각나지. 적당할 때 한 번씩.
딜러 딜러 딜러.
아 잠만. 이거
아니 조졌다. 으아. 이거.
야, 시신이라서 존나 빨리 도망치네.
딜러, 딜러.
확인 확인.
오.
앞둘공 죽는다. 어이 씨. 진짜 아무도 안 풀어줬어 저거.
진짜 버섯과 싸움이다 이 판.
그 그보다 딜이 모자라게 생겼어 씨발.
또 돌아?
아니야 아니야. 딜을 왜 모자라 씨발 내가 했는데.
이건 있다니까.
이거 봐 세현님 그냥 내가 조수로 본다니까 날?
님을 조수로 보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을 만만히 본 거지 이 파티.
아 그런가?
아.
무능님 빼고 다 조수로 봤대요.
어, 뭐...
그러니까 이세희님은 조시다.
안녕하세요 조세희님.
아, 그래?
조세이 씨가 이날 돌았네.
세현님 한 번 빗나갔어요? 이세희님 다섯 번 빗나갔어요.
현실을, 잔혹한 현실을 마주할 준비해. 이게 현실이에요.
어? 강강이야.
야,
이런 몰라.
열린 결말.
아직 모른다. 예.
들어가야 해.
아, 잡았다.
네.
야, 이것도 내가 죽어서 깨는구만.
힘들다.
아유 힘들어.
이게 이렇게
능한님이야.
능한님 진짜 죽이셨어야죠.
그러게요. 시계시계 뒤질 걸 그랬다.
어,
제주 장렬.
야, 제주 이겼어, 이겼어.
결국 내가 죽어야 깨는 거였어. 이거 근데 내가 내가 저거 뭐지 라이벌 그림 그려갖고 다들 딜한다고 씨발 이십오 강에 칙수 지는 게 맞냐?
아니 근데 천육백십이랑 천육백이십이 뜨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것도 말이 안 되는데 씨발 이십오 강에 촉수 지는 게 맞냐고.
난 잘 모르겠다.
아 그건 죄송하게 됐네요. 다음에 제가 할게요.
아,
옛날 터치미 기분을 느껴봐.
뭐야 본인 업보야 이건.
뭐야, 터치미님 살아났다.
하이요.
아니야, 터치미.
뉴비들 데리고 도도하고 왔습니다.
아 터치미님 두 명이야.
제가 두 명이라고요?
아, 응애.
네.
<laughs> 냉모님이 님 목소리 개잘 따라.
아 진짜요?
따라해볼까요?
있음 저기.
한번 보여주시죠.
뭔 씨발.
달려주세요.
네네 바로, 가요.
바로 왼쪽 옆집이에요.
바로 가요 바로 가요.
감사합니다. 오른쪽에서 와요.
잠깐만요.
으, 으, 네, 감사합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엄청난 컨트롤인데? 이거면 어디야?
나는 바로 버려버려.
아니 이거 주장 아니야? 이거 다이아? 여기 고, 고정인데?
뭔데?
끝났는데요, 다이아? 뭐지?
아 이거 끝났어요. 이거 개주작인데요?
아,
아, 좀 질 좀 하자.
아, 왜 이렇게 그냥
있지?
아, 왜 여기야, 왜 여기야? 아우, 진짜.
아... 야 오늘 진짜 독한데?
오늘 좀 맵다.
안 되나?
레브콜, 레브콜, 레브콜.
어우, 요.
맞았어, 맞았어.
안 맞았어.
어, 뭐야. 우리야?
안쪽으로.
아, 야야야야야야.
와, 미친놈이다.
깜짝 깜짝.
아니 이 새끼. 아니 아니, 아니 뭐냐고 이거.
이렇게 애들 곡소리가 나고 있어요.
패턴이 이상해요. 잡기. 아.
아니 개미친놈이다, 개미친놈.
뭐 잡혔어?
아, 진짜 뽕빵 개빡친다 진짜 씨. 아이 곱게 좀 가라.
아, 한숨 탔네.
왜 그러냐.
제가 멀리 갈게요.
한숨 개 한숨 씨발.
아니 저기다 후하고.
인생이 그렇게 힘들어?
죄송합니다.
아이고 저런 일찍 나오셨군요.
어 뭐야? 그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 일찍 나왔어요.
일찍 나온 것 같아요. 저 사망 사망 이유가 그거밖에 없어.
그쵸.
갑자기 급성 심근경색에 걸리진 않았을 거 아니야.
<laughs>
아, 톱니다 씨발.
내 공 좀 지워주세요. <laughs> 맵이 너무 화내요.
정말 조금.
어, 이거 그건데? 톱인데?
맞아요, 톱니에요. 저희 살아서 봐요.
오.
우와! 야, 봤냐? 넌 안 되고 난 되는 이유야.
아니 같이 서 있었는데 씨, 왜 나만 죽어?
아, 뭔가 한시 쪽에서 뭐 하나 더 나올 것 같은데 라는 그 직감적인 직감. 아, 씨발. 맵 왜 이따구냐 이거 카돈.